아삭아삭 파이브 앙팡모녀.
앙팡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앙팡모녀 엄마.
앙팡모녀 딸.
우린 다정한
우린 다정한 모녀. 우리 모녀는 오늘 월남쌈을 먹어볼 건데요. 정말 우리가 좋아하는 메뉴의 한 메뉴 중에 하나예요.
네.
최애템이에요. 이게 뭐냐면요.
예. 야채,
새싹이랑, 나 이거 설명해주세요, 엄마가. 양파,
양파, 그다음에 브로콜리, 오이, 어, 파프리카, 그 다음에 당근, 그 다음에 깻잎, 그 다음에 요거는 음, 크림.
파프리카, 오이, 당근, 그다음에 이건 크래미 맛쌈이에요.
네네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아주 앙팡지게.
쭉 앙팡지게 맛있게 먹어보도록 잘 먹겠습니다.
네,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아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구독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건 미리 아까 싸놓은 거 하나 싸봤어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좋아, 음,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음,
음. 소스는 월남쌈 소스랑 그다음에 초장, 초고추장.
음, 음. 소스하고 간장에다 와사비해서 넣어야 되는데, 우린 초고추장하고 월남쌈 소스 해봤어요.
어.
음, 맛있다. 음, 먹을까? 손가락이 작았어요. 음, 네.
여러분 이게 라이스페이퍼잖아요. 이거 딱딱해요.
알죠. 다 알 거죠.
딱딱하죠? 근데 이거를 미리 찍은 물에다가 한번 담그잖아요.
네.
그러면은 소리가 말랑말랑 돼요.
네, 맞아요. 음,
재료가 총 아홉 가지가 들어갔거든요. 여기에
음,
하나하나씩 다 올리는 것도 진짜 양이 많아요.
음, 음, 음,
자, 이거 노란 색깔을 안 넣었어요.
음.
음, 당근까지. 그대로예요.
<laughs> 저는
할게요.
육류보다 해산물 좋아해서, 이거는 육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고기랑 돼지고기 넣어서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대패 삼겹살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도 괜찮고 저희는 채소를 원래 좋아해가지고.
네. 음, 음.
음.
맛살 이렇게 먹으면 되세요. 음.
음. 와, 많아요, 양이. 엄청 커요. 이렇게 건강식인데 이것도 완전 야채 많이 먹을 수 있고.
음.
음. 음. 맛있다.
음.
음, 정말.
음.
음, 음. 밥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밥이에요.
음. 음, 음.
쌀.
<laughs>
크래미를 좀 많이 넣어볼게요.
네.
해산물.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야채도 제철이 아니어도 이렇게 막 하우스 나오고 다 하잖아요. 옛날에는 이게 없었어요.
네.
옛날에는.
그때 때만 먹어야겠죠.
아, 그렇죠. 그리고 네, 그때는 바나나 같은 것도 없었어요.
철마다.
하나 있으면 진짜 그건 진짜 진짜 부잣집.
잘 사는, 음.
응. 옛날에는 네, 다 나와서 머리에 이가 많아서 그 디피티 다 뿌려주고 난리야 난리.
검정고무신도 봤어요. 음.
나라에서 다 했어요.
음.
빵도 하나씩 줬는데 못 사니까 빵을 안 먹고 집으로 가져가 동생들 줬어요, 엄마는.
음. 음.
<laughs> 음. 음. 너무 정말 행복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없어요.
먹으면, 먹으면 바로바로 불려놔야 돼. <laughs>
네. 음.
미리 담궈놔야 돼.
음.
왜 이거 월남쌈 전문 뭐 브레, 뭐 식당 있잖아요.
네.
채땡땡 식당이요.
네네.
그런 데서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재료가 신선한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앞마당에 파프리카가 이제 많이 이제 익어가요. 이제 그거 다 되면 이제 그거 갖다가 먹어도 돼요.
음, 음, 좋아요.
근데 청양고추는 많이 이제 나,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자라더라고요, 벌써.
어, 많이 올라왔어요.
네네.
어이구.
음.
음. 음.
하나의 쌈이 이렇게 커.
음. 음. 음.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
<laughs> 토요일이죠?
음,
오늘 회사 안 가니까 맛있는 거 좀 찾아 드세요. 음. 마트 가면 다 싸잖아요, 이것도?
네.
라이스페이퍼도? 음. 이거 먹으면 음, 밥 안 먹어도 되고 야채 많이 먹으니까 좋고 몸에 좋고.
한 끼 식사로 짱이에요. 몸에 좋고.
네.
음.
음, 끝났습니다. 음. 이렇게 따라하고 있으면 너무 좋아요. 옛날 장사 십오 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했다 그랬잖아요. 그때 우리 아, 못 보냈어요, 하나도.
엄마랑 시간을 못 보냈어. 음.
무슨 운동이나 뭐 너무 따라가지도 못하고. <laughs> 그래서 하루는 다쳤다고 교통사고 났다 해서 막 만사 제치고 갔더니 우리 애기 병원에 있더라고요.
음.
뭐 숨바꼭질에다가 다쳤대요. 그래서 다리가 똑 부러진 거야. 날 보더니 다친 게 좋다는 거야. 그래서 왜?
음.
그랬더니 엄마가 볼 수 있어서 그 말 듣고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엄마랑 같이 있을 수 있어.
아.
음. 엄마 근데 저희 엄마는 대신 아프고 싶다고 그랬었어요. <laughs> 그 제 생일날 숨바꼭질 하다가 트럭에 다리가 깔렸거든요.
<laughs> 음.
음. 아찔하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철심을 바꿔야 된다고 그랬었어요, 병원에서.
음.
근데 엄마가 너 어린 애기한테 그렇게 하지 말라고 다 잘할 거라 했는데 진짜 다 잘 돼서 다행이에요. 철심 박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음.
음, 생각만 해도 너무 아찔했네요.
박으면 또 빼자는 거예요, 힘들게.
네, 음, 너무 아찔해요.
<laughs> 음.
생각만 해도. 아, 이게 되게 은근히 제가 참이에요.
음. 너무 좋고, 음.
지금 이렇게 추억을 쌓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너무 좋아요. 그때 못하는 거야 요새 보상하는 것 같아, 좀.
음.
음, 그때 힘들게 사는 거야. 살짝 보상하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너무 좋아요. 어? 다 먹네? <laughs> 어? 다 먹네? 맛 좀 하세요.
맞점 하세요.
음. 맛있어.
응. 진짜 월남쌈은 진짜 누가 이거 라이스페이퍼를 누가 개발한 걸까요?
음.
얼마나 넣어놨어요.
<laughs> 네. 너무 좋아요?
개발한 사람 상 주고 싶다.
<laughs> 맛있었어요?
네.
네. 어, 어, 음.
이게 진짜 맛있네요.
네. 음.
지금 야채도 이제 다 먹어가고
자주 해 먹어야 되겠어요?
라이스페이퍼도 하고.
네?
네, 맞아요. 이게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포만감이 끝내줘요.
야채, 응. 음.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저도.
음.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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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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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파리.
음.
한 번만 더 싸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
네, 싸주세요. 얼른 싸주세요.
하나씩 싸들고 우리 짠, 짠 한 번 하고.
응. 그럴까요?
네.
네. 응.
오이 하나 더 넣으세요.
네. 어. <laughs> 마트 가서 싱싱한 야채 사다가 음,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
네.
예, 우리만 맛있게 먹으려니 <laughs> 나 미안하네. 음.
진짜 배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네. 같이 좀 가까이 살면은 좀 교류하면 좋은데 <laughs> 다들 멀리 사셔서.
맞아요. 어, 짠을 안 했다.
음, 음, 음.
어, 먼저 이렇게 빨라요?
음. 음.
응. 음.
짠.
음.
호, 호, 깜짝.
한 잔.
짠.
아, 결국 짠을 못해서. 음, 다 먹었습니다.
음.
음. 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꾹 눌러주세요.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사랑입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Listen to my heart, be waiting for you. Listen to my heart, 빨리 빨리.
마음이에요. 네. 마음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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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천사의 등장.
등장.
우리 아가의 등장! 우리 아가예요.
아가 천사예요.
까찌까찌 까찌 까찌 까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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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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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까야.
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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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까야.
시청자 여러분, 저희 앙팡모녀랑 같이 소원 빌 준비 되셨나요?
네, 소원아 소원아 시청자의 소원아 이루어져라.
네. 다
야!